육성 다크 시뮬레이션 좀비그녀 투 더 러브 러브스 처음부터 플레이. 오. 빠바, 눈을 르 무슨 소리지? 누가 나 불렀어? 넌 누구니? 어, 아니야. 아무 생각도 안 나. 하지만 가야 돼. 어딜 가? 어, 뭔가 좋은, 오. 누, 눈을 떠, 제발. 넌 누구야? 나야. 네가 눈뜨기를 오랫동안 기다렸단 말이야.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겠어? 이 병원은 위험해. 좀비가 득실대고 너도 희생이 되었던 거야. 하지만 이젠 괜찮아. 붕대로 감았고 아무 걱정 안 해도 돼. 그녀가 눈을 떠서 정말 다행이다. 지금 바로 병원을 나가고 싶지만 그녀의 상처가 걱정이야. 잠시 여기서 안정을 취하자. 오케이. 여기는 그녀가 입원하는 병실입니다. 배고픈 그녀에게 밥을 먹입시다. 밥 먹어. 사냥해서. 어, 뭔가 좀비들 득실 내는데 얘는 아직 감염이, 어, 뭔가 마음 아플 것 같다. 외출? 방해하는 좀비를 쓰러뜨리고 밥을 손에 넣읍시다. 헐. 약간 좀비들이 에로에로하다. 그쵸, 여러분? 오. 뚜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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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샤. 오케이. 오케이. 빠네마 아니면 어떨까요? 어, 먹어봐. 우걱우걱. 우걱우걱. 야, 얘 좀비, 좀비처럼 먹냐, 얘. 생각해내기 어려워. 눈 잘 안 보여. 나을까? 무리하지 마. 그건 당신도 다치지 않았어? 걱정돼. 뭔가 시간을 때울 책 같은 거 없어? 기억해내는 게 도움이 될지도. 생각나. 두, 두통이. 손발, 감각 거의 없어. 슬퍼하지 마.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나도. 좀비는 무서워? 덮치지 않아? 아프고 아무도 안 돼. 그리운 냄새. 너랑 개수가 다르네. 헐. 나 화장실 봐줄 수 있지?
오. 오. 누르면 하트가 올라가. 이거 뭐야? 내 마음이 충전되고 있는 거야? 조사. 그녀의 성장 기록과 영, 뭐가 기록되어 있는 걸까요? 그녀의 기억. 슬픔 한가득. 영상 파일. 어? 아, 프롤로그야. No, 프롤로그. 수수께끼 파일. 오! 도감. 외출. 밥을 구하자. 밥 빨리 나와라. 우리 그녀에게 밥을 먹여야 돼. 나을까? 나을 거야. 얘네 한번 구, 구경이나 할까? 좀비가 너무 예쁘다. 뭔가 좀 죽이기 아깝게 생긴 좀비다. 예. 깨. 뚜샤. 좀비를 죽이면 빵이 나옵니다. 이게 맛있게 먹냐? <laughs> 내가 여기 있어도 되는 거야? 나 손발 걸리적. 당신 소중한 과거로 회상해내는 듯하다. 내가 좀비가 아니었다면? 얘 좀비 된 건가 이미? 아, 얘 이미 좀비가 된 거구나. 이 노란 머리 뭐, 뭐냐? 이 천사랑. 다 약간 정신병 걸린 애들 같다. 좀비인 건 당연한 건가? 가여운 것들. 내 빵이 되어라. 자기야, 밥 먹어. 자기야, 조금만 더 먹으면 성장해. 빵만 먹으면 성장하는 이 부러운 것. 좀비, 나 좀비라는 이름? 병원은 치료해주는 곳. 아니야. 빵 모양이 신경 쓰이는 듯하다. 왜? 맛나게 생겼구만. 야, 빨리 빵 내놔. 아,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빨리 내! 자, 빨리, 빨리. 내 빵! 오케이. 헉? 오! 오가 아니야. 팔 잘렸잖아. 잠깐만. 모, 모습이 너무 갑작스러워. 난 한 말 잃었다. 그녀의 모습은 마치 딴 사람 같다. 팔이 너무 뜨거워. 야, 팔도 잘렸고 팔도 빨개지고 얼굴도 갈라지고 있어. 좀 쉬는 게 낫겠어. 인간이 할 수 없어. 역시 얘는 좀비가 돼버렸다니. 얼.
내가 할 수 있는 거 하는 거야. 왜 그래요? 네가 걱정돼서 생각 좀 하고 있었어. 안 돼, 불안해하고 있을 것이다. 내가 그녀를 부추기지 않도록 조심해야지. 헉! 아니야, 근데 아, 좀 예쁘다. 응, 괜찮아. 당신 감염되지 않은 거죠? 내성이 생긴 거면 나한테도 줘요. 오야, 고무장갑 끼고 다니냐, 얘. 까만색은 날씬해 보이고 예뻐요. 연인이라니. 연인? 나와 당신이? 걱정 필요 없어. 오른손이 아픈 것뿐이야. 말이 될까? 뭔가 알지도 모르잖아요? 이쪽으로 오지 마요. 빵 많아. 안색이 좋지 않은데요? 헐. 내 연인이 좀비가 되었다. 정말 좋은데? <laughs> 이 머리 장식은 당신이? 대화를 많이 하자. 의미 없어요. 여기 약간 정신병동. 윽, 뭔가 나 기억. 방에 두 명. 방 두 명. 머리 엄청 하얗다. 나 아직 할머니 아니죠? 음. 되게 맛있게 먹네. 아, 배고파. 조사. 그녀의 방실 외시사. 어, 좋아.
아, 좀비를 많이 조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직은 레벨이 안 되나 보네. 막내라. 엄마, 엄마, 아줌마 왜 이래요? 엄마 이러지 마세요. 소중한 사람이 좀비가 돼버렸어도 계속 사랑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약간 현실성으로 그럴, 그럴 것 같진 않아요. 약간 현실성으로는 그럴 것 같진 않아. 이 빨간 머리.
이렇게 됐습니다. 어째서 이렇게 막 심각하게 바뀌었지? 수수께끼 파일. 어, 이거 되게 길 것 같다. 빵을 얼마 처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야, 그래서 좀비를 죽여서 얻은 빵을 먹이니까 얘가 좀비가 되고 있는 거 아니야? 약간 그럴만 하잖아요? 헉, 원망, 절규, 공포, 부르는 소리. 가끔 머리가 이상해져. 그러고 보니 일 층에. 날 구해준 걸 잊고 싶지 않... 이건 당신의 칼. 내 칼. 맞아, 내가 지금 내 칼로 얘네들 썰고 있어. 빵 먹어. 촬영 뭐야? 찰칵. 그녀의 사진을 촬영함. 뭐야, 나 도촬했어. 이런 쓰레기 같은 이라고. <laughs> 걱정 마, 내가 눌러줄게. 내 사랑이 가득하니까 넌 인간이 될 수 있어. 여보. 됐다. 사랑은 어떻게 하면 생기냐고? 아. 자. 어, 깜짝이야. 이 광고가 너무 갑작스럽게 뜬다. 좀 약간 뭐 말을 해야지? 이런 게 사랑하는 걸까? 다른 좀비란데 말해도 될까요? 뭔가 알지도 모르잖아요. 이게 일 탄도 있는데 솔직히 일 탄은 좀 어려워가지고 저는 그냥 이 탄 하겠습니다. 먹어. 사랑하는 그녀가 좀비가 됐다. 만약에 메이링이 좀비가 된다 하잖아요? 아예 죽이진 못하고 이렇게까지, 근데 이렇게까지 정성스럽게 데리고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아, 아, 그래도 메이링이 좀비가 되면은 되게 슬플 것 같아요. 막 울면서 아, 메이링 어떻게 어쩌다 그렇게 됐니? 으, 이럴 것 같은데. 아니면은 무서워 도망가거나 아니면 메이링을 못 알아보거나. 근데 얘네들 날 안 물어. 나로 좀 공격당하면 좋겠다. 그럼 좀 더 스릴이고 재밌을 것 같은데. 그쵸? 그녀의 사진을 촬영했다. <laughs> 좀비가 너무 예뻐. 그녀보다 더, 얘보다 더 예뻐. 그쵸, 여러분? 인정하세요. 대화할까, 우리? 미안할 필요 없어. 오, 오른산이 이건 병일까요? 음, 아니. 병 같진 않아. 벌겋게 된 손이 신경 쓰이는 듯하다. <laughs> 나도 밖을 산책하고 싶은데 뭐라고? 너 그거 자살하고 싶다는 건 뭐가 달라? 백. 빵빵빵. 조사하고 싶은데. 아무것도 쓸 수가 없네. 도감. 영상 파일. 아직 기록이 없습니다. 빨리 이거 다 보고 싶다. 막 마지막 엔딩이 얘가 날 죽인다던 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외출. 좀비도 순위 나볼까? 어머, 잠깐만. 얘 배가 없네. 배가 뼈다귀야. 오, 어머. 캬!
자기야, 내가 좀비로 잡은 빵 먹어. 야, 근데 굳이 여기 먹을 게 많은데 왜 굳이 얘네들 때려잡아야 되는 거야? 여기 먹을 게 존나 많은데? 억울하네. 좀비로 만든 빵은 먹어도 되고. 어머씨. 광고 너무 갑작스레 뜬다. 뭐야? 얘는 좀비가 세 마리잖아요? 얘는 탈락. 얘가 삼 위. 음, 얘도 예쁘긴 하다. 이 강아지는 뭐래? 아, 리본 달라고? 얘가, 얘도 예쁘긴 하다. 음, 얘도 예쁘긴 해. 둘 다 예쁜데? 둘 다 예쁜데 약간 얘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음, 둘 다 예쁜데. 나봐. 어머. 얘도 예뻐. 얘도 예쁜데 얘도 예뻐. 아, 누굴 일 위로 둘까? 나는 얘가 일 위. 너 이 위. 오케이. 빵빵빵빵빵빵. 괜찮아, 자기야? 내 사랑을 받아. 해야. 이제 얘가 할 수 있는 대화는 다 한 거겠지? 다른 좀비 말할 수 있어요? 음, 음, 아니. 됐다. 어, 손이 무기. 말이 되게 많은가 보네. 됐다. 자기야, 빵 먹어. 몇 분 찍었냐? 자기야, 십사 분 찍었어. 우리의 우-, 인명은, 인명? 운명은 사 분 뒤에 끝나. 걱정 마, 자기야. 내가 그래도 빵 줄게. 도감. 얘랑 대화해볼까? 심심한데? 사-, 기쁘다. 아, 아니, 슬퍼. 병원을 치료해주는 거. 빵, 밍밍. 당신 맛있어? 나 손발 걸리적. 붕대 풀지 마. 부-, 부끄러우니까. 이것도 촬영해볼까? 촬영 이게 하나씩 있지? 그녀의 사진을 촬영함. 이거 먹을래? 별로 맛이 안 나지만. 됐다.